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게임 유저에게 지루했던 8월이 지나가고 이제 대작들이 쏟아져 나오는 9월로 들어왔습니다. 9월 초 발매 게임들이 큰 재미를 주지 못해서 상당히 아쉬웠는데 많은 분들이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가 대작이라고 기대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다잉라이트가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독보적인 게임은 맞지만 지금까지 평가가 그렇게 좋았던 시리즈가 아닙니다. 기존 팬분들이야 항상 시리즈를 다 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하고 플레이하는 경향이 있어서 입문자분들이 경험하는 것과 상반되는 리뷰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로 다잉라이트 시리즈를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다잉라이트라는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왜 구매를 고려해 보셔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다잉라이트는 1, 2는 플레이해보고 본인과 맞다고 생각하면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리즈별로 배경이나 스토리는 달라져도 큰 틀은 거의 그대로 가져가고 이번에 더 비스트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이미 다잉라이트 2를 Ultimate Edition으로 구매해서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를 무료로 받았고요. 당연히 나오면 플레이할 겁니다. 그리고 리뷰도 작성할 예정이고요. 하지만 시리즈를 더 비스트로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혹여나 실망하실까봐 먼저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무슨 문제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잉라이트는 좀비 아포칼립스 세계관의 오픈 월드 게임으로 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데드 아일랜드가 이 시리즈의 출발점이었는데 다잉라이트부터 파쿠르 액션을 추가하면서 오픈 월드 이동이 더 생동감 있게 변했습니다. 황폐해진 세계를 자유롭게 뛰어다니면서 좀비를 사냥한다. 이렇게 보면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은데 오픈 월드라고 해서 자유도가 엄청 높은 것은 아닙니다. 대다수의 건물이 진입은 가능하나 아이템 파밍이 대부분이고 디테일한 부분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오픈 월드 게임만큼 뛰어나지는 않습니다. 상호작용이 뛰어난 오픈 월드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다소 실망하실 수 있고 그냥 넓은 맵을 모두 돌아다닐 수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액션 RPG를 베이스로 해서 플레이어 캐릭터 기본 성능이 월등히 좋은 게 아닌 처음 대부분 능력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건 뒤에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지만 더 비스트는 1편의 주인공으로 플레이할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스펙은 있을 것 같긴 한데 시리즈 특성상 처음은 답답하게 시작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잉라이트부터 파쿠르 액션이 추가되어서 맵 이동 시 지루하다는 느낌은 받기 힘듭니다. 다만 이 게임은 성장형 액션 RPG 게임이어서 파쿠르 액션을 스킬로 해금해야 되는데 특히나 처음은 스태미나 때문에 제대로 뛰어다니지도 못하고 중반부 정도는 되어야 신나게 뛰어다니는데 이것도 후반 가면 파쿠르보다는 다른 이동 기능이 생겨서 점점 파쿠르라는 특색이 없어지게 됩니다. 1편은 grappling hook, 2편은 패러글라이딩이 거의 주 이동수단이 되었었고 이번 작은 운전까지 추가했는데 다행히 운전이 크게 편리한 것 같지는 않아서 계속 타고 다닐 것 같지는 않지만 게임 전통적으로 보자면 역시나 이동을 대체할 만한 게 추가되긴 할 것 같습니다. 파쿠르 액션은 상당히 재밌는 게 맞지만 이동은 가면 갈수록 큰 재미를 못 느끼니 이 점은 알아두셔도 좋을 겁니다.
트레일러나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면 액션이 참 시원시원합니다. 다잉라이트는 사지절단도 구현되어 있어서 잔인한 묘사까지 보여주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디테일이지만 일부 유저에게는 너무 잔인해서 불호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함정이 숨어 있는데 처음부터 좀비를 마구 쓸어버릴 수 있는 액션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스킬이 해금되어야 그때부터 좀비를 시원시원하게 잡고 처음에는 스태미나 제한 때문에 공격 몇 번만 하면 숨이 차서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여기서 하차하시는 분들도 꽤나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 작은 어떻게 진행될지 확실하게는 모르지만 이게 시리즈 전통이라 일단 알고 계시는 게 좋고 초반에는 다소 지루할 수도 있으니 꼭 전작으로 단련이 되어야 합니다. 다잉라이트는 무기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카타나, 마체테, 도끼, 몽둥이 등등 여러가지 무기를 설계도와 조합해서 속성까지 부여하고 전투의 재미를 더 이끌어낼 수 있는데 이것도 시리즈마다 이어진 전통이 있습니다. 후반부 가면 사용할 무기들이 거기서 거기입니다. 모든 무기를 골고루 사용하는 것보다는 종결되는 무기들이 따로 있고 큰 틀에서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무기마다 내구도가 있어서 일정량 이상 타격이 가해지거나 수리 가능한 횟수를 넘기면 더 이상 수리도 안 되어서 무기를 강제로 바꿔야 됩니다. 전작에는 내구도 관련 패치도 많이 나왔고 설계도로도 어느 정도 완화는 가능했고 무한 수리도 가능했던 적이 있었지만 그건 바뀐 걸로 알고 있고요. 내구도 완화도 후반이나 가야 가능한 거고 적응 안 되시는 분들은 무기를 수시로 바꾸는 게 번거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레벨마다 얻을 수 있는 무기와 구매할 수 있는 무기들이 잘 짜여 있어서 나름 재미는 느낄 수 있지만 모두에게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말할 정도는 아니네요. 그리고 이번 작은 2편과 다른 총기가 더 많이 추가되고 강화되었는데 총기는 항상 총알이 넉넉하지는 않았고 일부 미션에서는 시원시원하게 쏠 수 있긴 한데 일반 필드에서 총을 사용했다가는 역시나 시리즈 전통적으로 감염자들이 몰려올 겁니다. 감염자들은 아직 이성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감염이 진행되는 상태의 좀비인데 뛰어다니기는 물론 공격 속도도 일반 좀비보다 훨씬 빠릅니다. 어느 정도 레벨이 높으면 썰어버릴 수 있는데 초반에 둘러싸이면 답이 없어서 총이 만능은 아니고요. 총 자체가 밸런싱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높게 설정되어 있지는 않고 근접 무기보다는 데미지가 약간 부족하기 때문에 탄이 금방 바닥날 테고 밤에 등장하는 좀비들 상대로는 초반에 확실히 역부족일 겁니다. 게임 자체가 초반에 무쌍은 안되고 중반은 가야 그나마 무쌍이 가능해서 단순 좀비 무쌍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쉬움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잉라이트의 핵심이라고 봐도 되고 다른 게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보적인 시스템입니다. 낮에는 좀비들이 느리고 동네 산책도 문제가 없지만 밤이 되면 느렸던 좀비들이 각성해서 감염자처럼 빨라지고 정점에 있는 볼레틸이라는 좀비가 출현합니다. 여러 특수 좀비 개체가 있지만 볼레틸은 다잉라이트 대표적인 밤의 좀비인데 돌진하는 속도도 미친듯이 빠르고 무려 점프로 급습까지 해서 플레이어를 찢어발기는 무시무시한 좀비라 게임 초반에 볼레틸한테 쫓기는 게 심장이 매우 쫄깃해지고 재밌습니다. 볼레틸에게 벗어나는 방법은 안전지대로 대피가 제일 안전하고 후반부 정도 가면 직접 잡을 수도 있긴 하지만 볼레틸이 공격하는 데미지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서 방심하면 플레이어가 한 번에 죽기 때문에 확실히 조심해야 됩니다. 초반은 무조건 전력으로 뛰어서 도망가야 되는데 오픈 월드에서 안전지대로 도망가는 게 길 못 찾으시는 분들께는 최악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같은 겁 많은 유저는 안전지대에서 잠을 자서 시간을 강제로 낮으로 돌리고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부 메인 미션이나 서브 미션은 밤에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역시나 존재해서 언젠간 한 번은 거쳐야 되고요. 후반부 가면 사냥할 수 있긴 하지만 극한의 추격전으로 발생하는 공포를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최악이 될 수도 있겠네요. 밤낮 시스템이 적응만 하면 압도적인 재미를 가져다주고 volatile 사냥 시 보상도 짭짤해서 나중에는 플레이어가 일부러 밤에만 돌아다니기도 하는데 이 재미를 못 느끼신다면 평범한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게임 시리즈 내내 스토리가 그렇게 훌륭하게 짜여있다고 생각해본 적은 없습니다. 감염이 왜 발생했는지 알려주기도 하는데 큰 감흥은 없고 그냥 알아가는 느낌만 받고요. 중간중간 슬픔을 유도하기도 하는데 주인공 빼고는 다른 배역들 연기가 엄청 뛰어난 건 아니어서 감정 전달이 크지는 않습니다. 시리즈마다 항상 있는 갑작스러운 전개, 뭔가 엉성한 스토리라인, 몰입감 깨지는 연기 등등 이런 문제들이 매번 있어서 팬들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는 편입니다. 스토리 보려고 구매하는 게임은 아니긴 한데 그렇다고 컷신 분량이 적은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퀘스트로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것도 못하고 서브 퀘스트는 대부분 이거 해줘 저거 해줘 같은 단순 심부름 퀘스트가 가득해서 매력적인 세계관을 퀘스트나 컷신으로 표현되길 기대하시는 분들은 적지 않은 실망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작은 더 가다듬을지는 모르겠지만 스토리가 좋은 게임은 아니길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최적화는 항상 평탄은 됐습니다. 프레임 드랍이 심하거나 하지는 않는데 그래픽 대비 요구사항이 높은 편이긴 합니다. 프레임 대비 그래픽 사용량도 많기도 한데 그렇다고 발적화까지는 아니고 딱 보통 정도의 최적화 수준을 보여줬었습니다. 이번에는 다행히 엔비디아 AI 신기술 DLSS4와 MFG가 적용되어서 조금 나을 수도 있긴 한데 최근 출시된 게임들 보면 기본 최적화를 못한 게임들은 엔비디아 AI 신기술이 있으나 마나여서 살짝 걱정은 되긴 합니다. 이게 이번에 공개된 사양표인데 고사양을 요구하긴 하지만 디테일한 거 보면 최적화는 어느 정도 신경 쓴 것으로 보이고 그래도 평균 정도는 해주니 나름 기대도 되긴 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게임이 시리즈마다 버그가 많았습니다. 플레이 진행 불가는 드물긴 했는데 맵 이동하거나 퀘스트하거나 버그가 없던 적은 없었고요. 제일 심했던 건 자폭하는 좀비가 순간이동 리스폰 된다는 게 끔찍했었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개발사에서 해결은 해주긴 하는데 안 고치는 것들도 더러 있고 엄청난 개선까지는 못하기 때문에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리즈마다 단점들을 한번 알아봤는데 영상 길이 때문에 언급 안 한 것도 있고 파고들면 끝이 없긴 합니다. 그럼에도 이 게임을 왜 이렇게 기대하는가? 좀비 아포칼립스 오픈 월드 1인칭 액션 RPG 게임 중 다잉라이트보다 잘 만든 게임은 없기 때문입니다. 원래 테크랜드 고유 IP였던 데드 아일랜드가 이제는 딥실버로 넘어갔고 2023년에 데드 아일랜드 2가 출시됐었습니다. 파쿠르가 없는 예전 시리즈로 돌아가긴 했지만 재미가 테크랜드에서 만들었을 때보다는 크지 못했었죠. 그래도 데드 아일랜드 시리즈가 나와서 기쁘고 계속 나와줬으면 좋겠고 있겠지만 대부분 유저들은 테크랜드의 다잉라이트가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만큼 시리즈를 이어오면서 발전도 많이 했고 독보적인 시스템도 있어서 많은 유저들이 좋아하게 되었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최고의 좀비 게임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정말 좋아하는 시리즈입니다. 다만 팬들의 기대감에 덩달아 아 이건 갓게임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기는 것을 보고 구매하셨다가 실망하실까봐 미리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다잉라이트 시리즈가 할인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아마 더 비스트 나오면 또 할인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서둘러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1편, 2편 그리고 DLC도 전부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그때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이 제일 좋을 것으로 생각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